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무슨 일로 전화 주셨죠?
아, 예, 저기, 제가, 예, 세입자인데요.
네.
이사한 집에, 곰팡이가, 온 집안에 곰팡이가 다 펴 있어가지고요.
네. 네.
계약할 때는 제가 몰랐거든요.
네.
몰랐는데, 이사를 하고 보니까 온 집안 자체가 뭐, 저기, 세탁실이니 수납장 아니니 뭐 이런 것들이 곰팡이가 다 퍼져 있어가지고 제가 주인한테 곰팡이가 이렇게 많으니까 곰팡이 없애달라고 했어요.
네. 네.
그랬더니 처음 계약할 때 세탁실은 곰팡이 없애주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그것도 모르고 아, 참 양심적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사를 와보니까 그냥 세탁실은 엄청나고 다른 데도 엄청난 곰팡이가 펴 있는 거예요.
네. 곰팡이가요?
예, 그래서 세탁실을 곰팡이 없앨 때 다른 데도 없애달라 얘기를 했는데 세탁실은 뭐 계약서에 있으니까 없애주는데 나머지는 모르겠다.
네네. 네. 네.
나머지는 모르니까 세입자가 알아서 곰팡이를 없애든지 아니면 그거 자기는 이 집이 이런지도 몰랐고 그냥 부동산에 이름에서 났는데 집이 이럴 줄 알았으면 자기도 이런 집에서는 못 산다. 그러니까 세입자가 이렇게 불평불만을 토론하는 거 자기가 충분히 이해하니까 부동산에 얘기를 해가지고 손해배상을 받아서 이사를 하면 자기가 대대적으로 수리를 해서 다른 사람한테 세를 놓겠다 이 얘기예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저기 부동산에 손해배상을 요구할 수가 있는 건지 아니면 저기 손해배상을 요구한다고 하면 누구한테 해야 되는 건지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는 건지 이런 거 궁금해서요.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네.
<laughs>
잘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세입자랑 곰팡이 싸움 계속해서 <laughs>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이번 곰팡이 사건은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김진성 변호사님?
네, 안녕하세요. 김진성 변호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일단 궁금하신 사항이 여기 현재 입주하신 임대차 공간에 입주하신 곳에 계속 거주를 하실 예정이신가요?
예. 예.
아니면 뭐 이사를 가실 예정이신가요?
아니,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한 달, 예, 이제 한 2달 돼가고 있거든요.
아, 그러세요? 아, 2달 정도요?
예. 근데 그 곰팡이가 이제 뭐, 저기, 뭐 지금 이제 날씨가 좋아서 창문도 계속 열어놓고 우리가 락스를 아침마다 뿌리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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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락스를 계속 뿌리니까 눈도 아프고 머리도 아프고 뭐 이런 상태거든요.
음.
지금 곰팡이가 온 집안에 다 지금 있나 보는 것 같은데요.
예, 예,
네. 아, 이런 경우에는 뭐 기본적으로 그 임대인이 수선 의무가 있습니다.
예,
제가 거의 저희 방송에서 거의 매회 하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임대인이 그 임차인이 목적물, 그러니까 임대차 목적물인 이 건물에 그 주거할 수 있도록 그 충분하게 이제 수리를 해줘야 할 의무가 있는데 이 곰팡이를 이렇게 계속 나온다 보면 그 수선 의무를 제대로 이행 안 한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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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이제 임차인 입장에서 보면 이게 제가 보기에는 곰팡이가 이렇게 많으면 당장 수리가 잘 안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임시적으로 어떻게 좀 할 수는 있지만 수리를 하려면 대대적인 수술 진짜 임대인 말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뭐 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야 그 수리하고 나서 수리비를 뭐 임대인에게 청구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안 된다 그러시면 계약 해지, 계약 기한이 2년으로 하셨죠?
예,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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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2년을 하셨어도 그 곰팡이, 온 집안에 곰팡이가 피셨기 때문에 주거하실 수가 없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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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그렇다면 계약 해지 가능하세요. 2년이 지금 그 입주하신 지 2달 정도밖에 안 되셨어도요.
예, 예, 예,
계약 해지 가능하시니까 임대인한테 그 내용 증명으로 계약 해지하겠다고 하시고 이사하시겠다고 하시면 돼요.
예, 예, 예,
보증금 받으시면 되고 지금 또 이제 그 궁금하신 거 하나가 이 손해배상을 그 부동산 중개업자한테 할 수 있느냐를 궁금해 하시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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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임대인은 부동산 중개소에 얘기해가지고 손해배상을 받아라.
일단 네,
자기는 뭐 모르고 이렇게 예, 이런 집인 줄 모르고 있는 저기를 전세를 놨으니까 모든 것은 부동산에서 알아서 했다.
네, 네.
나는 모른다.
<clears throat> 아, 만약에 이제 뭐 그 손해배상이라는 개념을 여러 가지로 보실 때 과연 어떤 손해를 손해배상하겠냐는 지금 취지로 생각해야 되는지 좀 그게 의문이긴 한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임대인의 관계에서 보면 계약 해지를 하면 보증금 돌려받을 수 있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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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신 이제 임대차 건물을 이제 되돌려 주셔야죠. 그런 부분이 있는데 추가적으로 뭐 이사 비용이라든가 뭐 아니면 그 곰팡이가 있으면 주변에 옷가지나 옷장 같은 게 다 망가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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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런 게 이제 일종의 손해배상에 이제 손해배상액이 포함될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은 별도로 또 손해배상 청구도 할 수 있는 것이고.
예, 예,
네.
근데 다만 그 지금 임대인은 지금 자꾸 부동산 중개인 핑계를 대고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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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임대인이 자기 건물에 곰팡이가 뭐 한두 군데 있는 것도 아니고 거의 모든 어떤 주거지에 있는데 그걸 몰랐을 리는 없을 것이고, 다만 그 부동산 중개인을 만약에 중개인의 손해배상 청구를 한다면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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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부동산 중개업자랑 같이 왔을 때 그런 내용들을 충실히 설명하지 않았다 그러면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어떤 손해배상 청구는 임대인은 자기가 책임지고 싶지 않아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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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임차인 입장에서 어떤 손해배상 청구나 그런 관계된 부분은 기본적으로 임대인한테 물으셔야 돼요.
예, 그렇죠.
네.
임대인에게 물어야죠. 예,
네, 기본적으로 물어야 되고, 만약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부동산 중개인도 그런 사실 정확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담자분한테, 임차인이 상담자분한테 그런 자세한 설명도 안 하시고 그냥 깨끗하다, 뭐 문제 없다라고 했었다 그러면야 뭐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그런 사정이 아니라면 당연히 임대할 건물에 깨끗하게 해서 임대 해제를 의무가 있는데 그 의무를 안 해서 문제가 생긴다면 기본적인 손해배상 책임은 임대인에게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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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부동산에서도 뭐 곰팡이가 있다 이런 얘기도 안 하고 저한테
네, 그래서 네, 네,
네.
이 집을 처음부터 이 집에 들어가 살으라고 한 게 아니고 다른 집을 보여주기 위해서 구조가 같으니까 이 집은 구조만 보고 다른 집을 보자고 그랬거든요.
네.
근데 그 다른 집이 이제 문제가 생겨서 연락이 안 되고 또 뭐 살고 있는 그 세입자와 집주인과의 사이가 안 좋고 이래가지고 부동산이 그럼 이 집을 봤으니까 이 집을 그냥 하라고 계속 이렇게 권유를 해서 이 집을 했는데 사실은 이 집은 이제 구조만 막 보라고 해서 자세히 둘러보지도 않았어요. 자세히 둘러보지도 않고.
이 집을 하라고 얘기한 사람이 부동산 중개업자인가요?
예. 예, 그렇죠. 부동산 중개업자인데 지금 부동산 중개업자가 두 명이에요.
네네.
저기 주인을 하는 부동산이 있고 저는 세입자니까 세입자를
네.
음,
저기 알선한 그 부동산이 있고 부동산 중개업자가 두 명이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은 만약에 부동산도 문제가 있다라고 할 때는 어느 부동산에 제가 문제를 제기해야 되나요?
아, <laughs> 지금, 그러니까 보통은 저희가 부동산 중개를 하면 두 군데가 있잖아요. 첫 번째는 이제 임대인 입장에서 이제 중개대리라는 이제 중개업자도 있고, 그 이제 방금 이제 임차인인 상담자 입장에서 이제 대리하신 중개업자 계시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임대차 계약도 건물을 제대로, 이 임대차 건물을 제대로 안 보시고 계약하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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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거의 뭐 그냥 한번, 그야말로 구조만 한번 훑어보고 그냥 계약을 해서 제가 막 저기 곰팡이 있는 건 되게 싫어했거든요.
네. 네네. 네네네.
곰팡이가 이렇게 있다는 걸 알았으면 계약 안 하죠.
네네.
계약 안 하고 그 계약할 때 세탁실을 고쳐주겠다, 곰팡이가 있다는 얘기 안 하고 세탁실을 추천해주겠다 해서 아, 참 주인이 양심적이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죠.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전후 사정을 계속 들어보니까 임대차 계약 체결하기 전에 다른 건물 보고 그 계약을 이제 그 건물에 대해 체결을 하려고 했는데 그 건물에 대해서는 연락이 안 되고 해서 지금 이제 상담자분의 그 중개인이 또 다른 지금 이제 계약하신 그 건물이 괜찮으니까 들어가 봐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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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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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건물을 직접 보지 않으시고 계약하셨다는 말씀이신 거죠?
아니, 보긴 봤어요. 보긴 봤는데, 아, 자세히는 안 보고 그냥 구조만, 제가
네.
네.
원래 했던 집하고 구조가 같으니까 구조만 보고 왔죠.
아, 예, 예.
네.
그 점 보고 그냥 간단하게.
예,
근데 전혀 뭐 부동산 중개업자가 그런 얘기는 전혀 안 했던 얘기잖아요.
예, 예, 전혀 없었죠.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부동산 중개업자 그 사실을 이게 몰랐다 그러면 손해배상 청구하기는 좀 쉽지 않아 보이는데
예,
네.
예,
만약에 그거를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그 소개 중개할 때 설명을 안 해주셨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을 좀 물을 수 있는 여지는 있거든요.
예,
네.
만약에 그걸 모른다 그러면 그 설명해 줄 사람, 즉 지금 상담자분의 이제 임차인이시잖아요.
예,
그 사람이 중개하는 그분한테 물으셔야죠.
예, 예,
왜냐하면 이제 그 임대인 입장에서 임대인을 대리하는 그 중개업자가 지금 상담자분한테 말씀하진 않았을 것 같고 지금 상담자분을 이제 중개하시는 그 중개업자가 얘기하셨을 때 그분이 이제 충분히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얘기를 안 하셨다 그러면 그냥 계약 체결을 해서 이제 거짓말 할 수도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 경우에는 좀
네.
예,
일부 이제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할 수도 보입니다. 네.
네.
근데 이런 상담을 할 때마다 제가 이제 느끼는 점이 있는데요.
네.
이게 서민들이 이렇게 이제 곰팡이 문제라든지 뭐 결로 현상에 의해서 뭐 일어난 여러 가지 갖가지 문제가 있는데 이걸 이제 법적으로는 손해배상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걸 이제 손해배상을 받기 위한 그 절차 이게 힘들기 때문에 다들 호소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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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이걸 좀 손해보상을 쉽게 받을 수 있는 뭐 방법은 좀
네, 네.
아, 그러니까 뭐 제가 솔직히 법을 만든 사람이 아니라서요.
없는가요?
그 이제 저는 이제 변호사는 기본적으로 이제 법의 틀들 안에서 최선의 방법을 소개시켜 드려야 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현실적으로 변호사들이 가장 기본으로 드릴 수 있는 방법이 그 권리를 청구할 권리가 있다. 근데 다만 그런 권리를 서로 다툼이 있으니까 소송을 통해 해결해야 된다. 그 말씀밖에 못 드리고 소송이란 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일반인이 하시기엔 좀 문턱이 아직까지 높은 건 사실입니다.
예.
그래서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네.
그래서 좀 간이한 방법으로 그때 잠깐 제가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소액 같은 경우에는 직접 뭐 안 하시고 그 관할 법원에 가시면 그 양식이 있으시고 아니면 인터넷도 있습니다. 인터넷도 해서 양식 다운 받으셔서 그냥 그 사실관계 그대로 하시고 관련 증거만 내시면 접수 가능하시고요.
네.
그것도 좀 소장 낸 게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뭐 지급명령 신청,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그런 방법도 활용해 보실 수 있고요. 가장 좋은 건 소액 같은 경우에는 실제 소송이 진행된다 하더라도 판사분들이 좀 조정을 많이 시키세요.
네.
예를 들어서 지금 방금 이런 뭐 곰팡이 비용, 뭐 제거 비용을 한 2, 300만 원 들었다고 한다면 서로 얘기를 듣습니다. 뭐 재판을 하더라도 마찬가지. 그러면 그걸 다 일부 다 재판 판결을 하면 뭐 100%는 다 이길 수도 있겠지만 중간선에서 한 100만 원 정도 선에서 보통 왜냐면 소액이기도 하고 약간의 감정 싸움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원만하게 해결되길 바래서 조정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분쟁이 나기 전에요. 미리미리 집을 계약하실 때는 곰팡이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상담자분 통화 괜찮으셨나요?
예, 예,
네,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